날마다 함께하는 매일기도.
역사와 민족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이 대한민국을 오늘 이때까지 지켜주시고 예배하는 민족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삼천리 방방곡곡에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쟁의 참화 가운데 이 나라를 재건하여 주시고 자유롭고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신 하나님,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금수강산, 하나님 세워주신 교회마다 주의 영광 드러내게 하시고 성도의 입술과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복음이 증거되게 하옵소서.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편지와 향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은혜, 성령님의 역사가 이 땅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평강의 하나님, 막힌 담을 허신 예수님, 이 나라가 화평하기를 원합니다. 세대마다 계층마다 세워진 극단의 갈등, 마음의 벽이 녹아지게 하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진리와 정의를 경외하게 하시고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러가게 하옵소서. 경제인들에게도 요셉과 같은 지혜를 주셔서 그들이 가진 자원을 능력 있게 사용하며 사회의 그늘진 곳도 돌아보게 하옵소서. 날로 높아져가는 물가로 인해 한숨 짓고 힘겨워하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는 주님의 것입니다. 오늘도 이 나라를 평화와 안정 가운데 지켜 주옵소서. 남북 통일 민족 복음화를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